신지 문원 논란, 핵심 쟁점은? 신지의 결혼 발표 이후 예비 신랑 문원을 둘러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쟁점은 문원의 이혼 경력과 딸의 존재를 관계가 깊어진 뒤에야 고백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상견례 영상에서 보인 태도, 신지를 하대하는 말투, 이렇게 유명한 줄 몰랐다는 발언이 논란이 됐죠. 세 번째는 양다리, 학폭, 군대 가혹행위, 무자격 부동산 영업, 개명 의혹 등 각종 루머가 확산됐다는 점입니다. 문원은 일부 의혹은 인정하고 사과했지만 나머지 주장에 대해서는 강하게 반박하며 해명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팬들 반응은 엇갈립니다. 이혼은 괜찮지만 진실을 너무 늦게 알렸다, 결혼 다시 생각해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진실한 소통과 신뢰입니다.